어, 오늘 이렇게 디스 인사이드에서 초대를 해주셔서 뜻깊은 자리를 제가 갖게 되었습니다. 아, 그동안 이제 네티즌들과의 많은 만남을 개인적으로 가졌습니다만 이 언론들이 주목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제가 여기 온 걸 막 걱정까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럴 필요 전혀 없다. 그리고 저도 뭐 편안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다른 당의 지지도들은 보통 이렇게 부침을 많이 하고 있지만 한나라당 지지도는 보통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이렇게 고정돼서 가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거든요. 예, 현재로서는 지지도가 가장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삼십 퍼센트 지지도는 사실은 이게 현재로서는 낮은 지지도가 아니지만 대권을 되찾아오기에는 좀 부족한 면이 있는 그런 지지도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이렇게 고정되는 지지도를 훨씬 높은 수준으로 높이기 위해서 어, 어떤 전략을 한나라당이 가지고 있는지.
삼십 퍼센트다 이러는데 사실 이 삼십 퍼센트 넘은 지도 얼마 안 되고요. 마의 삼십 퍼센트다 이런 말을 한나라당에서 실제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월 십오일에 한나라당에 입당했을 때는 지지도가 거의 한 자릿수에 <laughs> 불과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박근혜 대표에 의해 상당히 올라간 겁니다. 그러나 이제 이 삼십 퍼센트 가지고는 저희가 이 대권을 이 정말 찾아오고 이러기는 참 어렵다 이런 말씀에 공감을 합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지금 하나의 수치에 우리가 연연해야 할 때가 아니라고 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이해찬 총리가 이제 차떼기 당이라고 이제 국회에서 말을 한 것처럼 차떼기 당이었던 역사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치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한나라당이 도덕적으로 깨끗한가, 한 푼의 그 찜찜한 돈도 들어오지 않고 한나라당의 의원들이 정말로 검소하고 또 한나라당의 의원들의 그 삶 자체가 국민들에게 한나라당 의원들하고 나의 삶하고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저들도 나하고 똑같은 거를 느끼고 있고 이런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한나라당이 참 도덕성을 확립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것만 된다면은 저는 대권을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차떼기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요.
네.
저기 아, 거기에 대해서 한나라당이 그러니까 완전히 극복하고 과거를 털고 지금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차떼기라는 그 말이 뭐 한나라당부터 시작된 건 아닙니다. 우리나라 정치사에서 열린우리당의 경우는 항상 뭐 오육공하고 한나라당을 연결시키지만 한나라당 의원 중에 오육공과 관련이 있던 분은 정말 한 두서너 분밖에 안 됩니다. 지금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서 한나라당에서 이 새로운 지평을 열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역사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한나라당은 이 차떼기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두 번이나 대선 실패한 당으로서 가장 처절하고도 가장 혹독한 하나의 자기 반성의 기회를 좀 맞았다고 봅니다. 한나라당의 어떤 정신적인 도덕성, 이것은 아직은 저는 완전히 털었다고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을 위해서 한나라당에 제가 들어왔고, 어, 저는 한나라당의 정신적인 도덕성, 정신적인 순수성, 윤리성, 이것을 확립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그러지 않으면은 세 번째 대선도 실패할 수 있다. 이런 위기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여성 대통령이 과연 언제쯤 나올 것인가 하고 그 만약에 첫 번째 여성 대통령이 나온다면은 그 여성 대통령은 박근혜 대표가 되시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다들 그것이 가장 현실적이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대통령이라는 게 갑자기 이렇게 후보라는 게 갑자기 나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어쨌든 야당의 제일 야당의 대표이고 국민들한테 각종 여론조사에서 높은 이 지지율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중에 가장 유력한 후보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저는 한국 사회나 또는 전 세계를 볼 때 이번에 이제 미국에서도 이 대선이 끝난 뒤에 힐러리 여사가 상당히 부각되는 것처럼 이제 남녀라는 하나의 틀에서 좀 자유로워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남성분들도 굉장히 자유롭게 이 박근혜 대표에 대해서도 대권 후보로서 보고, 큰 놀라운 변화인데 불과 이, 삼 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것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이런 한국 사회의 역동성을 참 사랑합니다. 좋아하고요.
어, 한나라당이 내세웠던 그때 그 대선 공약 사하의 <clears throat> 행정수도 이전 그리고 현 정부 야당의 행정수도 이전 그 차이가 어떤 것이고 왜 반대를 하셨는지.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이 말씀을 해서 그 문제를 이제 얘기했을 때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서울이 너무 비대하니까 이 서울의 그 기능을 좀 분산시키고 지역의 균형 발전이다. 이런데 그것이 노무현 대통령한테는 천도의 개념으로 또한 지배 세력의 교체로 이렇게 되는데 많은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호응을 하지 않았고, 또한 여기에 대해서 어 이번에 이석연 변호사가 헌법 소원까지 내고 이런 지경까지 이르렀는데, 개인적으로 제 의견을 묻는다면 참 정치인들이 매우 무력했다, 또 매우 무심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나 어, 과거에 실수를 했다는 것만으로 그것을 그대로 안 되는 줄 알면서, 이것이 더 문제가 있는 줄 알면서 계속해서 그것을 찬성하고 또 무조건 이렇게 하는 건 전 더 큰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저희 한나라당은 행정수도, 행정도시, 어, 이 큰 차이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애초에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헌재에서 이렇게 예, 위헌 판결이 나서 그나마 이 문제가 잠재워진 것은 개인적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었다고 생각하고, 한나라당으로서 앞으로 더욱더 신중하게 단 하나의 매우 사소한 법안일지라도 밤새워 또는 당리당략을 떠나서 이 신중하게 처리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한나라당에서는 여당에 의해 발의된 사 대 법안, 이른바 사 대 법안에 대해서도 헌재 위헌 심사를 청구하겠다고 언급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결국 입법부가 사법부의 재가를 받는 식으로 가는 것이 아니냐, 이런 여론들이 있어요. 그래서.
법이라는 것은 이 정치의 아들이며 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정치인들, 즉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그런 그 논의나 이런 것이 이제 우리 사회에서 일고 있는데, 어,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지금 우리가 삼권 분립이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 입법, 사법, 그다음 행정부가 매우 이 평등하게 양 날개로 날 수 있을 때 멀리 갈 수 있는 것처럼 이 세 개의 트라이앵글이 굉장히 균형 잡힐 때 나라가 안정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동안 왜 이렇게 헌재가 큰 역할을 하게 됐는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헌재의 기본적인 권한, 이것을 훼손하는 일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대통령의 이 탄핵도 헌재로 가고 이 행정수도 이전도 헌재로 갈 수밖에 없었잖아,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사 대 입법에 대해서 한나라당이 위헌 청구 그 이것을 어, 생각하고 있다. 이것은 조금 사실과 다릅니다. 이 헌재의 위헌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은 이게 실질적으로 이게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 즉 입법이 된 뒤에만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정수도 이전법이라든가 또는 뭐 탄핵 가결, 이건 국회에서 정해졌기 때문에 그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밝힌 것은 만약에 이것이 이 위헌적인 요소가 있는지 이것을 그냥 개인적인 우리 한나라당의 법률지원단에서 한번 검토를 해보겠다. 법률가적인 측면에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것은 일단 사 대 입법이 만약에 통과가 된다면, 저희는 물론 이걸 막을 것입니다만 통과가 된다면 아마도 지금과 같은 검토를 거쳐서 그것은 위헌 청구 소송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로서는 그것을 행동에 옮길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법안이 통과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지금.
어, 열린우리당과 또 민주노동당과 민주당과 또 협의를 통해서 이것을 이 현안을 뚫고 나가실 그 생각이 한나라당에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무조건 반대하는 건지 아니면 협의는 가능한 것인지.
아니요. 물론 아, 그럼 협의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언론개혁법이라든가 여기에 대해서 개정안, 또 과거사 그 진상규명법에 대해서 현대사 법이라든가 또 교육 그 개혁, 개혁법에 대해서 교육 같은 법안을 병행 심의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아까 사 대 악법이라고 우리가 부른다는 것, 이것은 정치적인 수사입니다. 그렇다면 열린우리당은 여기에 대해서 왜 사 대 개혁법이라고 부릅니까? 저는 그런 점에서 평등하게 제가 줄곧 얘기한 것처럼 사 대 입법이라고 서로 부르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은 결국 제가 보기에는 아까 표 때문이 아니냐. 예, 여론이 어느 편에 손을 들어줄 거냐. 그거를 갖기 위해서 상대방을 뭐 열린우리당이 그 한나라당을 보든 한나라당이 열린우리당을 보든 서로 좌파가 아니고 서로 우파가 아니고 서로 알면서도 단지 표 때문에 예, 그런다는 건 아니, 그런, 그런 게 아닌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 보수라는 이름을 수구 꼴통이라는 이름으로 완전히 네이밍을 해서 아주 그 몹쓸 집단으로 이 한정시켜 놓은 것이 열린우리당입니다. 저는 한나라당은 굳이 이 좌파라고 이렇게 이 열린우리당처럼 언제나 뭐 세상에서 나쁜, 제일 나쁜 당이라는 둥, 역사에 퇴보한 당이라는 둥 이런 말을 저는, 하-, 저는 한 적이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좀 더 개혁적인 자세로 진보적인 자세로 나아간다면 두려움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열린우리당이 좌냐 우냐 이것을 떠나서 분명한 입장을 즉 국민들에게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어떤 정책은 너무나 우파적인 정책도 있고 또 어떤 정책은 너무도 좌파적이고, 저는 열린우리당의 가장 문제는 뭐냐면 정말 우왕좌왕하는 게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좌충우돌을 하고 있고 정말 안개모라는 모임이 있는 것처럼 안개 속에 있으면서 마음속은 그런가 본데 나타나는 것은 이게 아니고 말의 앞뒤가 좀 안 맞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한나라당의 정체성에 대해서 열린우리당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열린우리당도 정말 당당하게 자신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주한미군의 감축과 재배치로 인해 발생하는 안보 공백을 메꿀 만한 또는 그 한미 갈등을 메꿀 만한 어, 한나라당의 대안이 있으면.
지금 이제 주한미군이 이제 그 재배치가 돼서 이제 안보 공백이 생길 것이다 이제 이런 전제하에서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이게 참 중요한 의미를 띈다고 봅니다. 안보 공백이 생겨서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주한미군의 그 재배치는 미국이 아주 그 전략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하는 것이고 여기에 뭐 한국이 뭐 특별히 이제 한국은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니까 뭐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것 없이 일단 커다란 이제 주한미군 재배치 계획에 큰 테두리에서 이건 추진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 정부로서는 그 당시에 여러분도 이 느끼겠지만 이라크의 제이 사단이 빠지는 것을 신문 보도를 보고서 우리 정부가 알았다는 겁니다. 이것은 상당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미국에 대해서 매우 개인적으로 또는 뭐 여러 가지 생각을 갖고 가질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미국과의 관계는 매우 중요하다는 건 어느 분이나 인정하실 겁니다. 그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더구나 그 한미동맹의 우방으로서 미국의 결정을 우리가 신문을 보고 알았다는 것은 그만큼 한미 공조에 커다란 균형이 생겼다는 걸 뜻합니다. 그 한나라당이 이 문제에 대해서 뭐 열린우리당이라든가 정부에 대해서 공격 자료로 삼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안보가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안보라는 건 서로의 정보 공유입니다.
김선일 그 피살 사건 때도 제가 국조특위에 들어가서 봤습니다만 정부하고 말하자면 미국하고 사이에 전혀 어떤 정보의 교류라든가 이런 게 제대로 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뒷북만 치고 있는 것이고 어떻게 한 정부가 이 외교 차원에서 그 많은 외교관과 그 많은 돈을 써가지고 미국에도 대사관 두고 또는 우리나라에서도 이 수많은 이 말하자면 외교관들이 활동하면서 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국가를 위해서 중요한 것들을 미리 체크를 해야 되는데 신문을 보고 한다. 저는 그 가-, 이게 굉장히 큰 문제를 노정시키고 있다고 보고 앞으로도 이런 문제는 제가 보기에는 우리 정부가 굉장히 뼈아프게 반성하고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고 봅니다. 사실은 공화당의 전당대회 초청을 받고 안 받고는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공화당의 부시 대통령이 재집권했습니다. 이것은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네트워크를 공고히 하고 외교적으로 매우 신중한 언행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편하시게 저희 뭐 네티즌 분들에게 뭐 덕담 비슷하게라도 한 말씀 해주실 게 있으시다면 예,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는 뭐 오늘 굉장히 날카로운 고 굉장히 어떤 분들이 조심해라 그리고 실제로 제가 아는 그 기자가 이 근처에 경찰서에 신변보호를 해야 될 것인가 말 것인가 경찰서에서도 <laughs> 고민하고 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이 디씨에서 전여옥이 나타나면은 뭐 굴삭기로 뭐 밀어버리겠다 이런 것도 떠올랐는데 뭐 걱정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자마자 굴삭기가 어디 있나 찾아봤더니 굴삭기 때문에 굴삭기 대신에 미남 미녀가 있어서 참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오늘 굉장히 그 편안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자꾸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제 자신이 또 오늘 여기 와서 여러분의 이야기에 대해서 제가 대답은 했습니다만 굉장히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하시는 것, 여러분이 결국 이렇게 열렬히 어, 질문을 해주시고 이런 게 한나라당에 대해서 이렇게 뜨거운 관심과 질책이 있구나. 저는 한나라당이 이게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앞으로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예, 뭐 오해도 하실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저는 시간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제가 정치를 얼마나 더 할지는 모르겠지만 한 사 년은 할 생각입니다. 이 사 년 동안 저도 성실하고 깨끗하고 그다음에 여러분에게 결코 부끄럽지 않고 이런 정치인으로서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그 주신 수준 높고 그다음에 그런 아주 진지한 그 배려 깃든 질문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 멋진 패러디고 정말 한솥밥을 먹는 동지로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이, 이 노회찬 이 아저씨도 제가 좋아하는 <laughs> 아저씨고 또 유시민, 유시민 씨 표정이 조금 그렇긴 하지만 또 손봉숙 선생님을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분이고 그래서 이렇게 모두든 이렇게 잘 해보겠습니다.
예, 저 가까이
이분들하고 열심히.
찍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가장 아쉬운 답변 같은 건 있어요? 아직 좀 부족하다 답변이 시간이 없어서 진짜.
어, 예를 들자면 지금 이제 한나라당이 이제 국회 파행에 <laughs> 대해서 어떻게 그 과정이 어, 이렇게 이루어졌는가, 또 많은 이제 국민 여러분께서는 이제 또 당황하시니까 모르는데 그 과정 같은 거, 또 그것에 이 국회 안에서 지금 내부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좀 이제 다양한 말씀도 드리고 싶었는데 그런 질문이 없었던 게 조금 아쉽기도 하죠. 지금 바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그렇지만 뭐 다른 질문들 자체가 굉장히 진지하셔갖고 어, 대단히 이렇게 만족스럽습니다. 우리 한나라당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또 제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와주셔갖고 저 굉장히 놀랬거든요.